저녁에 밥 잘 챙겨 먹고 당도 괜찮았는데 다음날 아침에 공복 혈당이 더 올라가 있었다고요? 이게 바로 당뇨의 함정입니다. 문제는 음식이 아니라 자고 있는 동안 몸 안에서 벌어지는 일입니다. 이유를 제대로 알고 낮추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당뇨를 관리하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아침 공복 혈당이 왜 높게 나올까? 에 대해 정확하게 설명드리고 그걸 낮추는 실질적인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당뇨가 있으신 어르신들 중 자기 전에 혈당이 백사십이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백오십이 넘는 경우 자주 있으시죠? 분명히 저녁 식사도 조절했고 야식도 안 드셨는데 왜 그런 걸까요? 이건 단순히 음식 때문이 아니라 잠자는 동안 몸에서 일어나는 호르몬 반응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자는 동안에도 쉬지 않습니다. 세포를 회복하고 손상된 조직을 재생하고 다음 날을 준비하느라 바쁘게 움직여요. 이때 중요한 역할을 하는 호르몬이 있습니다. 바로 코르티솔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입니다. 이건 흔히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도 불리죠. 코르티솔은 새벽 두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가장 많이 분비되는데 이 호르몬이 간에 저장된 포도당을 혈액으로 꺼내 혈당을 자연스럽게 올려줍니다. 왜냐하면 아침에 몸을 깨우고 활동을 준비하게 하려면 혈당이 필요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당뇨가 있는 분들은 이 호르몬에 대한 반응이 둔해져 있거나 간의 포도당 처리 기능이 약해져 있어서 필요 이상으로 혈당이 많이 올라가게 됩니다. 결국 공복 혈당이 높아지는 건 음식 때문이 아니라 깊은 수면 중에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생리 반응과 호르몬의 조절 문제 때문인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럼 이 아침 공복 혈당 어떻게 낮춰야 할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세 가지 핵심 방법 알려드릴게요. 단순하지만 확실한 효과를 볼 수 있는 생활 습관입니다. 첫 번째, 깊은 수면 확보하기. 혈당을 가장 효과적으로 낮추는 방법 중 하나는 꿈 없이 깊은 잠을 자는 겁니다. 사람이 자는 동안 수면이 얕거나 자주 깨면 몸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면 코르티솔이 과도하게 분비되고 그에 따라 혈당도 더 올라가게 돼요. 반대로 깊은 잠을 자면 코르티솔 분비가 일정하게 유지되고 혈당이 불필요하게 오르는 걸 막을 수 있어요. 깊은 수면을 위한 실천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는 꼭 주무시기. 이 시간대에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이 가장 많이 분비됩니다. 자는 동안 깨지 않도록 수면 환경 정리하기. 조명은 어둡게, 휴대폰은 멀리 두세요. 취침 두 시간 전에는 식사 마치기. 포만감이 남아있으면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두 번째, 야식 금지, 특히 탄수화물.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자기 전에 음식 드시는 것만으로도 공복 혈당이 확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탄수화물이나 단 음식은 자는 동안 혈당을 천천히 지속적으로 올리기 때문에 아침이 되면 높은 수치로 나타날 수 있어요.
반드시 피해야 할 자기 전 음식에는 떡, 빵, 밥, 감자, 라면, 과일, 과자, 꿀물, 두유, 시리얼. 자기 전엔 물 한 컵 정도만 드시고 속이 비어있는 상태로 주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세 번째, 혈당을 깨우는 아침 루틴 만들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을 해보세요. 몸이 깨어나면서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잠자는 동안 올라간 혈당이 빠르게 소모되기 시작합니다. 또 하나 추천드리고 싶은 건 따뜻한 물 한 잔입니다. 공복에 따뜻한 물을 마시면 간의 대사를 부드럽게 깨워주고 인슐린 작용이 원활해지면서 혈당이 자연스럽게 안정됩니다. 공복 혈당 낮추는 세 가지 루틴을 정리하자면 눈 뜨자마자 따뜻한 물 한 컵, 창문 열고 심호흡 오 회, 가벼운 스트레칭 오 분 또는 산책 십 분. 이런 간단한 루틴만으로도 아침 공복 혈당을 십에서 이십 밀리그램 디엘 낮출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아침 공복 혈당이 올라가는 건 당연한 생리 반응이지만 그 수치를 조절하는 건 잠과 생활 습관입니다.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에 자고 야식은 피하고 아침에 몸을 부드럽게 깨워주는 루틴을 만든다면 약 없이도 혈당을 꾸준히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시청자 여러분은 공복 혈당이 보통 몇 나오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서로 비교하면서 관리 팁도 나눌 수 있어요.